한마음 공동체. 빌립보서 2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낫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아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아멘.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에게 믿음과 사랑으로 더욱 든든한 공동체를 만들라고 권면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훈하고 격려해주는 권면, 사랑의 위로, 성령 안에서의 교제, 긍휼과 자비는 성도들이 하나 되는 데 필요한 요소들입니다. 한마음 공동체를 이루기 위해 우리는 무슨 일을 하든 다툼이나 허영심이 아닌 겸손한 마음으로 자기보다 남을 낫게 여겨야 합니다. 각자 주어진 일에 성실히 최선을 다하면서 다른 사람들의 일에도 관심을 기울여야 합니다. 이럴 때 교회는 예수님이 원하시는 사랑의 공동체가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의 교회가, 우리의 사랑방이 한 마음을 품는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을 향한 사랑과 헌신으로 마음을 같이 하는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함께 겸손과 온유로 서로를 섬겨야 합니다. 따뜻한 사랑과 관심으로 서로를 품어주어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먼저 섬기고 먼저 사랑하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를 더욱 든든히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렇게 겸손과 사랑의 삶을 살아감으로 예수 생명이 약동하는 한마음 공동체를 이루는 귀하고 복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